안녕하세요. Beauty Salon English Book three Unit 십삼 Eye Makeup Techniques에 대해 English Vocabulary Song을 만들었습니다. 즐겁게 들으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.
매력적인 눈매 eye makeup 눈 화장으로 완성해봐. 아이섀도우 팔레트 다양한 색깔 아이섀도우 눈 색깔 eye color에 맞춰 peach brown gold 어울리는 색깔 골라봐. 너만의 색깔 찾아봐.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눈매 따라 그려주고 마스카라 마스카라 꼼꼼히 속눈썹 길어 보이게 purple 눈썹 뼈 아래 빨간색 아이섀도우 두두덩이 eyelid and 중간색으로 음영줘. Eye makeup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 up. Primer primer 잊지마 아이섀도우 오래 지속돼. Blend blending 꼼꼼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해. Eye makeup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 up up. Primer primer 잊지마 아이섀도우 오래 지속돼. Blend blending 꼼꼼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해. Eye makeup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 up up. 매력적인 눈매 eye makeup 눈 화장으로 완성해봐. 아이섀도우 팔레트 quad 다양한 색깔 아이섀도우 눈 색깔 eye color에 맞춰 peach brown gold 어울리는 색깔 골라봐. 나만의 스타일 찾아봐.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눈매 따라 그려주고 마스카라 마스카라 꼼꼼히 속눈썹 길어 보이게 brow 눈썹 뼈 아래 빨간색 아이섀도우 눈두덩이 eyelid에는 중간색으로 음영줘. Eye makeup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 up. Primer primer 잊지마 아이섀도우 오래 지속돼. Blend blending 꼼꼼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해.
Eye makeup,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, up. 매력적인 눈매 eye makeup 눈 화장으로 완성해봐. 아이섀도우 팔레트 quad 다양한 색깔 아이섀도우 눈 색깔 eye color에 맞춰 peach, brown, gold, gold. 어울리는 색깔 골라봐. 나만의 스타일 찾아봐. 아이라이너, 아이라이너 눈매 따라 그려주고 마스카라, 마스카라 꼼꼼히 속눈썹 길어 보이게 브라보 눈썹 뼈 아래 빨간색 아이섀도우 눈두덩이 eyelid and 중간색으로 음영줘. Eye makeup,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, up. Primer, primer 잊지마. 아이섀도우 오래 지속돼. Blend, blending 꼼꼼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해. Eye makeup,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, up, up. 매력적인 눈매 eye makeup 눈 화장으로 완성해봐. 아이섀도우 팔레트 quad 다양한 색깔 아이섀도우 눈 색깔 eye color에 맞춰 peach, brown, gold 어울리는 색깔 골라봐. 너만의 색깔 찾아봐. 아이라이너, 아이라이너 눈매 따라 그려주고 마스카라, 마스카라 꼼꼼히 속눈썹 길어 보이게 브라보 눈썹 뼈 아래 빨간색 아이섀도우 눈두덩이 eyelid and 중간색으로 음영줘. Eye makeup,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, up, up. Primer, primer 잊지마. 아이섀도우 오래 지속돼. Blend, blending 꼼꼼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해. Eye makeup, eye makeup 눈을 더 돋보이게 매력적인 눈매 만들고 자신감 up, up, up.